저 같은 경우는 이제 노영승 과장님께서 플래너가 되주셔서 저를 많이 지도해 주셨는데요. 실습 학교를 이제 선정하는 과정에서 과장님께서 이제 두 가지 학교를 선, 알려주셨습니다. A 학교를 가게 되면 왜 더 좋은지, 그리고 더 학습 분위기 어떤지 더 알려주셔가지고 어, 실습하는데 비용 면에서도 많이 도움이 됐고, 그리고 그 같은 기수인 사람들과도 많이 어울려서 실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플래너 선생님의 학습 지도 방법에 따라 수업을 했고, 어, 수업을 이해하면서 즐기듯이 꾸준히 공부한 것이 음, 공부의 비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희 인터넷 강의로 수업을 듣다 보면 그 듣고 싶지 않은 욕망에 사로잡힐 때가 많아요. 근데 제가 실습도 수업, 실습 수업도 가보고 해봤는데 제가 수업 들었던 것들이 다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왕 수업을 들을 거면 음, 빠지지 않고 열심히 듣는 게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